안드로이드폰 사용자를 위한 삼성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와 스마트싱스를 연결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와 와이파이 공유기의 전원이 켜져 있는지 확인합니다. 스마트폰 상단을 그림과 같이 끌어내려 퀵 메뉴의 와이파이가 사용 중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와이파이가 사용 중지로 되어 있다면 짧게 터치해서 사용 중으로 변경합니다. 퀵 메뉴를 닫고 스마트싱스 앱을 실행하세요. 홈 화면에서 우측 상단 추가 버튼을 누르세요. 기기를 선택해주세요. QR코드 스캔의 스캔 버튼을 누르고 안내에 따라 스캔하시면 자동으로 연결 단계로 이동됩니다. 스마트싱스 앱 연결 QR코드는 제품별로 다를 수 있으니 위 그림을 참고하세요. 직접 제품을 선택하실 경우 아래 제품에서 에어컨을 선택해주세요. 삼성을 선택하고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를 선택해주세요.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가 설치된 장소와 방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의 AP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눌렀다 떼세요. 연결 준비가 되면 AP 아이콘 표시등이 켜집니다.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의 AP 표시등이 켜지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와 스마트폰을 연결 중입니다. 스마트폰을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 가까이 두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와이파이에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를 연결하려면 사용 중인 와이파이 네트워크를 선택하세요.
사용 중인 와이파이 네트워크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비밀번호 입력 시 영문, 숫자 및 특수 문자에 유의해서 입력하세요. 이미 스마트폰을 와이파이 네트워크에 연결 사용 중일 경우 이 단계가 자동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를 삼성 계정에 등록 중입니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 이름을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완료 버튼을 누르세요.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 사용을 위한 앱 화면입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고 스마트싱스 홈 화면에 시스템 에어컨 와이파이 키트가 추가된 것을 확인하세요.